이 이야기는 대한민국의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인적 드문 산속에 자리하고 있어 대부분 외부인들은 잘 모르는 곳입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나이가 오래된 고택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은 이곳을 귀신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이 집의 역사는 몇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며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사건을 겪어온 장소입니다. 이 집에 대한 전설은 일제강점기 시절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집의 주인은 고위 관료였던 일본인으로 마을 사람들을 소작농으로 부리면서 잔혹하게 대해왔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 일본이 패망하면서 홀연히 사라졌고 그와 관련된 수많은 소문만이 남겨졌습니다. 몇몇은 그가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고 영혼이 떠돌고 있다고 믿었고 다른 이들은 그가 여전히 이 집의 지하실에 숨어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 후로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귀신의 집을 점점 꺼리게 되었고 이 집은 수십 년간 방치된 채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기심 많은 젊은이들과 괴담을 좋아하는 이들은 가끔 용기를 내어 그 집을 찾기도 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지 그들 중 누구도 목숨을 잃지는 않았지만 상당수는 정신적 충격을 호소하거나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 년대 초반 어느 무더운 여름밤 두 대학교 친구는 이곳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캠코더를 들고 이곳의 풍경과 자신의 모험을 기록하려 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오래되고 부서진 가구들, 곰팡내 나는 공기, 끼거덕거리는 마룻바닥 소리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집 내부를 깊이 탐험할수록 이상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들이 집의 한 방에 들어섰을 때는 알 수 없는 한기와 함께 벽에 걸린 오래된 초상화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초상화 속 인물은 무표정한 얼굴로 그들을 내려다보았고 한 친구는 문득 그 눈빛이 자신을 따라다닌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은 서둘러 그 방을 벗어났고 그때부터 집안의 공기가 심하게 차가워졌습니다. 마침내 지하실 입구를 발견했을 때 그들은 이미 돌아가고 싶었지만 이상한 끌림에 의해 발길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고 계단을 내려가자 어두운 지하실 한켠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작은 상자였고 상자 위에는 얇은 먼지층이 있었지만 누군가 최근에 만진 듯한 손자국이 선명했습니다. 호기심은 공포를 이겼고 두 친구 중 한 명이 상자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일기와 몇 장의 흑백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일기에는 이 집을 지배했던 일본 관료의 기록이 남아있었고 그의 잔인한 행동과 그로 인해 고통받은 마을 사람들의 이야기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사진 속 인물들도 친숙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자신들이 본 초상화의 인물과 일치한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 순간 지하실의 전등이 깜박거리기 시작했고 새하얀 형체가 지하실의 구석에서 나타나 그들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두 친구는 지체할 틈 없이 비명을 지르며 집 밖으로 달아났고 카메라는 그 자리에 떨어져 녹화가 멈추었습니다. 그들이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이른 새벽이었고 그 이후로 그들은 결코 다시 귀신의 집을 찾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몇 년 후 인터넷 여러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면서 더욱 더 많은 소문과 무서운 요소들이 추가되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이 건재하다고 주장하지만 찾는 이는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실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이야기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 계속 전해지며 새로운 변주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이 공포 이야기의 매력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여름, 서울 근교의 작은 마을에 사는 준수는 할머니 댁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밤이면 바깥은 캄캄해졌습니다. 이곳에서 보내는 시간은 항상 조용하고 평화로웠지만 그 해는 예상치 못한 사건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댁에 도착한 다음 날, 준수는 마을 뒷산으로 등반을 갔습니다. 하늘은 맑았고 날씨는 완벽했습니다. 정상에 올라 경치를 감상하던 중 준수는 산 너머로 작은 오두막 하나가 보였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듯 낡고 퇴락한 느낌을 주는 오두막은 눈에 띄지 않지만 뭔가 이상한 기운을 풍기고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발동한 준수는 오두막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이상한 냄새가 진동했지만 그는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오두막에 도착해 문을 살짝 밀어보니 덜컹거리며 문이 열렸습니다. 내부는 어두웠고 먼지가 두껍게 쌓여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내부는 빈 술병과 누군가 사용한 흔적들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준수가 발견한 가장 끔찍한 것은 벽에 걸린 사진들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사진으로 가득 찬 벽. 하지만 세밀하게 들여다보니 모든 사진 속 사람들의 얼굴이 지워져 있었고 사진마다 붉은색 크레용으로 행복하지 않은 자라는 위협적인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준수는 불쾌감을 느끼며 오두막을 나왔습니다. 돌아오는 길 내내 사방에서 무언가 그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준수는 이상한 꿈을 꿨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오두막을 다시 방문했는데 그곳엔 얼굴이 없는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준수에게 다가와 무언가 말을 걸려고 했지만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놀라서 깬 준수는 잠시 침대에 앉아 숨을 고르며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습니다. 그런데 창밖으로 무언가 움직이는 그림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분명 사람이었으나 꿈속에서 본 얼굴 없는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준수는 공포에 질려 창문을 닫고 커튼을 쳤습니다. 다음 날 아침 준수는 이 사건에 대해 할머니께 말씀드렸고 할머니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그 오두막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금기시되는 장소로 오래전 그곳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두막의 주인은 마을 사람들과 매우 소원한 관계였고 어느 날 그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마을 사람들의 사진을 수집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점점 이상해졌고 마침내 그곳에서 삶을 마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은 후 준수는 오두막에 다시 가보고 싶지 않았고 이틀 후 마을을 떠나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날 밤 꿈속에서의 묘한 장면들과 얼굴 없는 사람들의 존재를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 그 후로도 준수는 가끔 여름밤이 되면 창밖을 다시 바라보곤 했습니다. 언제든 그 그림자가 다시 나타날까 하는 두려움에 몸을 웅크리며 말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그는 다시는 그 오두막을 꿈에서조차 마주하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준수에게 마음의 그늘을 피하지 말라는 말을 남겼고 그것이 그에게 일종의 안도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할머니는 세상을 떠나셨고 준수는 그 마을과 오두막 이야기를 마음 깊이 묻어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그에게 공포라는 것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숨겨진 불안과 두려움은 어떤 상상보다도 더 강력한 존재임을 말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서울의 한복판 시끌벅적한 시장 골목에서 조금 벗어난 어둑한 곳에 위치한 작은 아파트. 그곳에는 희진이라는 대학생이 살고 있었다. 희진은 대학 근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학업과 생활을 꾸려가고 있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이상한 일이 자꾸 벌어졌다. 그녀는 매일 아침이면 아파트 문 앞에 무언가가 놓여있는 것을 발견했다. 처음에는 작은 흙더미였다. 그녀는 그것이 누군가의 장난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 이후로도 계속 이상한 물건들이 나타났다. 삐걱거리는 나무 모형, 정체를 알 수 없는 깃털, 심지어는 긴 머리카락 뭉치까지. 희진은 오싹함 속에서도 일상에 집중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일이 점점 심각해졌다. 어느 날 밤 그녀는 복도를 지나치는 검은 형체를 보았다. 그저 그림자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분명 사람의 형체였다. 그날 밤 이후로 희진은 혼자 집에 있는 것이 두려워졌다. 복도에서 나는 정체불명의 발자국 소리, 문득 뒤를 스치는 낮고 흐릿한 웃음소리, 모든 것이 산산조각난 퍼즐처럼 그녀의 정신을 괴롭혔다.
희진은 친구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며 조언을 구했다. 친구들은 그녀에게 씨씨티비를 설치하라고 제안했다. 희진은 이를 실행에 옮겼다. 며칠 후 영상을 확인한 희진은 충격에 빠졌다. 밤이 되자 익숙한 그림자가 나타나 복도를 지나갔다. 그것은 검은 고양이였다. 그러나 그 고양이는 단순히 고양이가 아니었다. 발끝에서부터 조용히 그리고 자연스럽게 인간의 모습으로 변해갔다. 그것은 긴 머리를 늘어뜨린 희미한 미소를 띠고 있는 소녀의 모습이었다. 놀란 희진은 경찰에 신고했지만 경찰은 증거를 찾을 수 없었다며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다. 씨씨티비 영상 역시 이상하게도 살아있는 증거를 남기지 못했다. 정체불명의 고양이는 그 후로도 자주 나타났다. 희진의 창문 밖에서 빛나던 두 개의 눈동자는 마치 그녀를 조롱하는 듯했다. 불면의 밤이 이어지던 어느 날 희진은 이상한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희진은 아파트 복도에 서 있었다. 어두운 복도를 지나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이백삼 호 앞에 서 있었다. 그곳 문 앞에는 낯선 아이가 서 있었다. 검은 고양이의 눈을 가진 소녀였다. 희진은 두려움에 뒷걸음질 쳤으나 아이는 그녀에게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았다. 도와줘. 소녀는 간절한 눈빛으로 희진을 바라보며 말했다. 깨어난 후 희진은 꿈속의 이백삼 호를 똑똑히 기억해냈다. 그녀는 과감하게 그곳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공포스럽긴 했지만 그녀는 이 악몽 같은 상황을 해결하고 싶었다. 이백삼 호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그곳이 오래전부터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이란 사실을 알게 되었다. 문은 오래된 자물쇠로 잠겨 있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틈이 있었다. 희진은 문을 밀고 방 안으로 들어갔다. 그곳은 먼지에 덮여 있었고 거미줄이 널려 있었다. 이리저리 둘러보던 중 그녀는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 액자를 발견했다. 사진 속에는 한 소녀와 검은 고양이가 함께 웃고 있었다. 소녀의 얼굴은 그토록 그녀를 괴롭히던 바로 그 그림자와 똑같았다. 희진은 즉시 아파트 관리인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광범위한 조사가 이루어졌고 놀랍게도 그 아파트는 과거 연쇄 사건의 중심지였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검은 고양이로 변했던 소녀는 이 사건의 피해자였고 그녀의 원한이 남아 아파트를 떠돌고 있었다. 사건 후로 희진은 아파트를 떠났다. 그러나 그녀는 가끔씩 과거의 기억이 꿈처럼 떠오르는 것을 막을 순 없었다. 밤이 되면 그녀의 주변을 맴도는 서늘한 바람이 어디에서 오는 건지 여전히 불안하게 느껴졌다. 그 모든 것들이 그저 꿈이기를 바라며 그녀는 새롭게 하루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어디선가 그 고양이의 낮고 흐릿한 웃음소리가 여전히 그녀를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를 일이었다.